네, 안녕하십니까. 타점왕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좀 월요일날 주가 전망에 대해서 좀 공유해드릴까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주말에 좀 미리 대응하셔가지고 월요일날 좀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종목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앞으로 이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내가 꼭 알고 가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자, 공유해드리고 또 더불어서 자, 월요일날 자, 진입하기 좋은 타점까지 자, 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미리미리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에 앞서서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전 상승부터 자, 힘이 굉장히 좋은 상승을 보여주다가 자, 지금 계속 말씀드렸죠. 지금 자, 올라간 만큼 조금 쉬어가는 자, 쉬어가는 부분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 자, 이전부터 자, 목표를 채운 이 기관 외인들의 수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자, 어느 정도 주가가 현재 구간에서는 좀 박스권을 횡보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처럼 이런 신규 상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자, 장 초반에 변동성이 조금 강하게 나오는 모습 보여준다. 자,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있죠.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자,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자, 무조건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 목표가를 설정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또 하나 봐야 되는 부분은 있죠. 이 수급량. 자, 무조건 신규 상장주 기관 외인들의 목표 달성 물량들이 나오면 자, 이 수급들이 빠지게 되면은 자, 잘못했다가 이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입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이 점에 있어서는 주의를 좀 해봐야 되고, 반대죠. 내가 정확하게 이 수급량을 체크를 해보고 자, 플러스로 자, 목표가까지 달성을 해서 자, 목표가 설정 후에 수익을 볼 수 있으면 자, 그만큼 수익을 극대화하기 좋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사항은 자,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좀 공유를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은데, 자, 지금 오늘 십육 일입니다. 자, 토요일이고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이 새로 나온 기사들이 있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엘에스그룹 자체가 굉장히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자, 실적도 좋고 영업이익도 물론 좋은 부분인데, 자, 우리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도 내용이 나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해저 케이블의 수주를 통해서 삼조 육천억이라고 하는 이 엄청나게 큰 금액에 대한 수주 계약을 따냈다라는 내용이고, 자, 우리 엘에스머트리얼즈는 뭐가 있을까요? 자, 이 풍력단지, 자, 독일 해상 풍력단지 프로젝트를 통해서 일조 칠천억 원, 자, 이것도 크죠. 자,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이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 자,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서, 자, 제가 계속 LS머트리얼즈 관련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공모가 육천 원, 자, 플러스로 자, 고가 대비하면은 다섯 배 정도 주가가 올랐지만 아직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은 숨고르기 구간이고, 자, 횡보 중에 힘 모아서 한 번에 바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은 자, 이전 고점 이상의 주가 상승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무조건 수급량 체크해야 된다라고 말씀도 드렸죠. 저희가 타점이나 이런 거는 지속적으로 저희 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방 입장 안 하신 분들 무조건 주말 안에 입장하셔서 이런 내용들 전부 공유 받아서 월요일부터는 조금 상승장 맞이해서 미리 대비해서 자, 미리 타점들 공유 받으셔서 좀 수익 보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방 입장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자, 저희 가족분들 계시는 이 텔레방 입장하셔서 좀 내용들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자, 제가 바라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해주시고 비용 들어가는 거 없으니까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자, 실시간으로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방 입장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텔레방 입장 방법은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삼칠공삼 팔오칠오, 아, 이 번호로 자, 구독, 좋아요 했으니까 좀 구독했다라고만 보내주시면 아, 저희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전부터 제가 계속 자, 공유해드렸던 사항이 있죠. 자, LS머트리얼즈 이 관련해서 이 대응 전략 자료를 아이피오 상장 이전부터 계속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이거 구독해서 방 입장만 하셨어도 자, 이 가격 전략에 대해서 공유를 받아보셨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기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뭐 두산 로보틱스, 에코아이, 자, 현재 이 외에도 아이피오 상장한 종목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수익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 꼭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고, 자, 이 아이피오 관련해서 제가 왜 계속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이 아이피오는 LS머트리얼즈 이 세 개 회사가 합작사로 아이피오를 진행을 했는데, 자, 그 중에서 이 가치평가를 받은 거는 LS머트리얼즈와 알스코밖에 없다라고 계속 강조드렸고, 자, 이 하이엠케이죠. 자, 이게 가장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이브이 부품 사업인데, 이 하이엠케이는 가치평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계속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최근에 나와 있는 이 수주 내용을 봤을 때도 자, LS머트리얼즈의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죠. 자, 울트라 커패시터 관련해서 어디에 씁니까? 풍력 발전기 자, 제어 시스템으로 쓰고 있죠. 자, 얼마입니까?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자, 월요일부터는 LS머트리얼즈 상승, 상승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기존 주주님들 플러스 신규로 진입하길 희망하신 주주님들은 자, 이런 내용들 꼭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자, 시간외 삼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죠. 삼만 천칠백 원으로 마감을 한 상태고, 자, 좀 신규로 진입하길 희망하셨던 주주님들 추가적으로 자, 이 하락을 대-, 대비하지 못하셔서 이 고점에서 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갭하락으로 시작한 이후에 눌림 받고 바로 반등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갭하락으로 시작한 이후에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오겠지만 단기적으로는 바로 반등할 수 있을 자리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서 기존 주주님들은 저희와 같이 매도를 통해서 목표 달성하고 난 뒤에, 자, 어제죠. 자, 아홉 시 삼 분 저희가 이만 칠천백 원 부근에서, 자, 저점입니다. 저점에서 매수 타점 드리면서 자, 바로 반등 나왔죠. 자, 매수 타점 드리고 저 체결된 이후에 바로 단기적인 반등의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실시간 대응 저희 텔레방에서 진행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아홉 시 이십 분, 자, 고점 대비해서 우리 삼만 천칠백 원에 전량 매도하자. 우리 목표가 달성했고, 자, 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방 입장하시면 이런 내용들 전부 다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 좀 꼭 입장하셔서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인 고점 반등 이후에 다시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자, 우리 이만 구천 원 구간까지 보고, 자, 우리가 보기로 했던 이 이만 구천 원 구간에서 어느 정도 지지받고 바로 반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나, 자, 반등의 모습을 보여줬죠. 자, 그래서 저희가 시간이 언제죠? 자, 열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 열두 시 오십삼 분이면 자, 이 구간이죠. 자, 이 구간 어느 정도, 자, 지금 바닥 다져주는 모습 보여줬으니까 한번 재진입해보자. 이만 구천오백 원 부분에서 저희 다시 한번 재진입 포지션 잡았습니다. 자, 현재까지 포지션은 보유 중이며 제가 말씀드린 사항은, 자, 지금 이런 이슈들 나오면서 시간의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월요일날 좋은 출발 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 입장하셨던 주주님들 중에서 신규 진입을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은 월요일 이 장전에 무조건 체크하고 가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지금 LS머트리얼즈 계속된, 자, 지금 이슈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는 장기적으로는 자, 이전 고점을 충분히 뚫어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고점에서 물려 계신 주주님들 또는 신규로 진입하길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은 자, 방 입장하셔가지고, 자, 저희 텔레방 입장하셔서 자, 빠르, 자, 이런 타점들 빠르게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고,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여기로 구독 좋아요 해주고 구독했다라고만 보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비용 들어가는 건 없으니까 좀 빠르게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언제까지 이 LS머트리얼즈를 계속해서 이 변동성을 가지고 수익을 봐야 되냐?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자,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자, 변동성 계속 수급 들어오면서 있을 예정이기 때문에 이십일일까지는 우리 위아래로 타점 잡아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고, 자, 십이월 이십이일부터는 어떤 게 나오죠? 자, 마지막이죠. 올해 마지막 아이피오 관련돼서 디에스 단석이라는 종목이 자, 신규 상장을 합니다. 자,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수급이죠. 자, 이 수급량이 어디로 몰리겠습니까? 당연히 아이피오 종목으로 몰리, 아이피오 종목으로 몰릴 텐데, 자, 기존 LS머트리얼즈도 관련해서 수급을 봤을 때 십이월 십삼일 날 수급 몰렸을 때 거의 상한가가 언제 잡힙니까? 상한가에 잠기는 게 자, 오십사 분에 상한가에 잠겼죠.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 또 하나 있습니다. 아이피오 관련해서 저희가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블루엠텍이죠. 십삼일 날 마찬가지로 상장을 했던 종목이고, 자, LS머트리얼즈 상한가에 도달하니까 더 이상 매수할 수 없는 이 수급들이 블루엠텍 쪽으로 몰린다라고 미리 말씀드리면서, 자, 아홉 시 오십사 분이죠. 자, 이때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자, 주가 반등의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LS머트리얼즈 플러스 블루엠텍 관련해가지고, 자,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 이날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봤습니다. 이십이일이죠. 자, 십이월 이십이일 날 저희가 이전까지는 LS머트리얼즈 관련 이 타점들 공유를 계속 해드릴 거고, 자, 저희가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어려우신 분들, 또 수급량 체크하기 힘드신 분들은 방 입장하셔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저희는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되니까 안 하신 분들 꼭 좀 바로 해주시고, 자, 구독했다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입장하실 수 있도록 링크 보내드립니다. 자, 추가, 자, 추가로 더불어서 자, 이십이일 날 상장하는 이 디에스 단석 관련해서 이 가격 전략 자료들 공유 희망하시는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은, 자, 구독했다라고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링크 보내드리고, 자, 추가로 옆에다가 숫자 일만 하나 붙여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링크와 더불어서 디에스 단석 가격 전략까지 공유해 드릴 테니까, 자, 우리 이십일일까지 LS머트리얼즈 관련 위아래로 수익 보면서 자, 수익을 좀 봐야겠고, 이십이일 날은 자, 디에스 단석 관련해서 이 수익 본 거 가지고 상장 첫날 변동성 제일 심하니까 우리 같이 변동성 심한 장에서 타점만 잘 잡는다라고 하면은 그만큼 수익 보기 좋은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디에스 단석에 이 수-, 기관과 외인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빠진다. 자, 그러면 LS머트리얼즈 쪽으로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들 저희가 체크 전부 다 해드려서 공유해드릴 테니까, 자, 방 입장 빠르게 하셔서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공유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분명 주가 상승에 대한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자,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 우리 기존 주주님들 중요합니다. 목표가 정확하게 저희는 고점에서 전부 다 매도, 매도 타점 드렸기 때문에 이 목표가 설정해서 이 매도 타점까지 같이 잡기를 희망하시는 주주님들, 또 신규로 진입을 해서 내가 매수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보고 싶은 주주님들, 마찬가지로 자, 구독 보내주셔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송 받으시고, 자, 디에스 단서 관련해서 이 가격 전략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숫자 일 번까지 같이 보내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삼칠공삼 팔오칠오, 자, 이 번호로 자, 구독과 숫자 일 번만 하나 보내서 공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자, 월요일날 있을 이 상승장에 맞서서 우리 잘 대응해서 수익 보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점왕이었습니다.